예, 금요예배에 나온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어, 벌써 <clears throat> 십이월 중순이 됐고 어, 다음 주면 크리스마스 시즌에다가 또 금방 송구 영신 예배까지 드리게 되는데 아, 매번 느끼는 거지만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어, 이제 한 해도 마무리가 되어가는 시점이고 또 저한테 있어서는 이제 오늘 설교가 어, 저의 올해 마지막 금요 예배 설교가 되는데 어, 그래서 오늘은 이 호세아서 말씀을 통해서 올 한 해 동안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서 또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좀 됐으면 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살펴볼 호세아서는 구약의 복음서라는 이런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제 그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라는 의미로서 이제 구약의 여호수아 또 신약의 예수님과도 그 의미가 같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호세아서는 그 선지자의 이름 뜻만큼이나 이 책 전체에 복음적인 메시지가 많이 발견이 됩니다. 어, 참고로 우리가 오늘 호세아서의 가장 마지막인 십사 장을 보려고 하는데, 앞서서 이 호세아서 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잘못을 범했는지 이에 대한 내용이 쭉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각종 범죄에 대한 그 최종 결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여러분, 만약에 이제 어떤 사람이 시종일관 이 여러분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또 자꾸 이 약속을 어긴다고 하면 여러분은 그 사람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우리가 한두 번은 사람을 용서할 수가 있죠. 예수님께서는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사람을 용서하라라는 말을 했지만 어, 실제 생활에 있어서 이게 말이 쉽지, 만약에 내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 우리는 보통 그 사람을 일찌감치 손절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문제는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의 상식과는 전혀 다르게 이 끊임없이 범죄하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내가 너희를 포기하겠다, 버리겠다, 이것이 아닌 내가 너희를 회복하길 원하니 너희는 나에게 돌아오라 라는 말을 이 십사 장에서 했다라는 것인데, 어, 이것은 다른 말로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다짐과 사랑이 결국 이 호세아서의 궁극적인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즉 호세아서는 앞서도 설명을 드린 것처럼 구약의 복음서답게 용서와 또 이 사랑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얘기죠. 어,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 즉 복음의 메시지가 이제 어떤 것인지 본문 일 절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본문 일 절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 졌느니라.
호세아 선지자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제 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이제 그들이 지었던 수없이 많은 죄악을 불의함이라는 이 한 단어로 요약을 하면서 이스라엘이 그 죄악 때문에 넘어졌지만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좀 권면했습니다. 어, 참고로 일 절에 보면은 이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라는 말이 있는데 이제 이 부분을 이 히브리어 원문에 충실하게 번역을 하면은 여호와에게까지 돌아오라입니다. 어, 여러분, 여호와에게까지 돌아오라라는 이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어, 이것은 성도의 회개라는 것이 그냥 가볍게, 어, 내가 지은 죄를 감정적으로 후회를 한다든지 또는, 어, 앞으로 좀 잘 살아봐야겠다, 뭐 이런 인간적인 다짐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성도의 회개는 여호와에게까지 나가야 하는 것인데, 이것은 다른 말로 성도가 죄의 용서를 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또 그분과 가까이 할 수 있는 정상적인 신앙 상태로까지 나아가야지만 비로소 온전한 회개를 이룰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어, 여러분, 로마서에 이런 말씀이 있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스라엘은 죄의 결과, 즉 불의의 삯으로 말미암아 결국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과정 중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한순간에 나라가 멸망하는 게 아니죠. 수없이 많은 강대국의 침략을 겪었고 성벽이 무너지며 또 동맹 관계가 깨지는 이런 일이 있었죠. 이사야 선지자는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건 바꿔 말해서 성도가 불의한 삶을 살아갈 때 평화가 사라지며 또 불안에 떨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고 나면은 마음이 불안해지죠. 어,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그냥 단지 죄책감 때문만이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다라고 그렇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어, 혹시 지금 내 안에 알 수 없는 이 불안과 근심이 있는 분 계시지 않습니까? 어, 만약에 이 근심이 나로 하여금 내가 지은 죄를 떠올리게 하고 또 회개의 필요성을 느끼게 한다라고 하면은 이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고 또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이니 어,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내 죄를 회개하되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 개선을 위해서 전심을 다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어, 이제 이 절과 삼 절을 좀 보겠습니다. 호세아는 이 절과 삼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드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숫송아지를 대신한다라는 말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기존에 뭐 단과 베델에서 금송아지에게 드리던 그 제물을 하나님께서 미워하실 뿐만이 아니라 그냥 형식적인 제사라면 이거는 받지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진실한 회개가 담긴 그 입술의 열매를 원한다는 얘기죠. 어, 호세아는 또한 삼 절에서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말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라고 했는데, 어, 이 삼 절에 말을 타지 말라라는 것은 이스라엘이 어, 그 말을 전량 애굽에서 수입을 했기 때문에 이 말을 타지 말라라는 거면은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즉 호세아 선지자는 주변의 강대국인 앗수르와 이집트를 의지하지 말 것을 촉구하고 있죠. 어, 호세아는 여기서 더 나아가 고아와 같던 우리를 여호와께서 긍휼히 여기셨으니 너희는 너희가 손으로 만든 생명이 없는 우상을 버리라고 했습니다. 어, 이 이 절과 삼 절에서 우리가 조금 주목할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죄악된 것을 버리고 또 여호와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하는데 호세아 선지자는 말씀을 가지고서 돌아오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주님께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근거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 근거는 성도 자신에게서는 절대로 발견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도, 성도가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해서는 먼저는 내 죄가 무엇인지를 바라볼 수가 있어야 하는데 나에게는 이거를 분별할 렌즈가 없고 또 무엇보다 내가 나아가야 할 최종 목적지도 나 자신을 보면은 도무지 알 방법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즉 성도는 말씀이라는 기준이 없으면 죄가 무엇인지를 알 수도 없고 또 우리의 최종 목적지조차 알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어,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 노방 전도나 나가서 전도를 하다 보면 사람들한테 조금 설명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그 까닭이 결국에는 내가 죄인이기 때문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그래 이러면서 반발을 한다라는 것이죠. 어, 이 자리에 아마 전도폭발 수업을 들은 분도 좀 계실 텐데 그 전도폭발 본문을 보면은 인간이 죄인임을 설명하는 이제 부분이 나오고 또 여기에 보면 성경이 말하는 죄의 정의가 나옵니다. 어, 이 정의에 따르면은 죄는 먼저 하지 말라는 것을 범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선을 적극적으로 행하지 않는 것이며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바로 가장 큰 죄입니다.
어, 여러분, 사람들이 이 설명을 들으면은 납득을 할까요? 하지 말라는 일을 범하는 게 죄다. 어, 이 부분은 그래도 받아들이는 사람이 제법 많습니다. 어, 물론 이것도 납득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죠. 뭐 어떤 사람이냐면 법에서 명기한 것을 어기는 게 죄고 어, 그나마도 들키지 않으면 문제될 게 딱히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 십계명에 보면은 살인하지 말라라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 참고로 예수님 같은 경우에 이 계명과 관련해서 실제로 우리가 꼭 누군가를 살인해서가 아니라 마음으로 누군가를 미워하고 또 사람을 욕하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살인의 죄를 범하는 거라고 이렇게 가르치지 않습니까? 성경의 기준에 따르면 이 죄를 피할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고 또 내가 죄인임을 부정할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데 세상은 이 기준을 절대로 납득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지 말라는 것을 범하는 게 죄이다라는 이 당연한 말조차도 조금만 깊이 들어가면 사람마다 그 기준이 다 다르니 모두가 동의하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어, 문제는 이제 여기서 더 나아가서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지 않는 게 죄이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 게 죄이다라는 이 말을 세상은 전혀 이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는 것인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도는 말씀이 없을 때 이 세상의 보통 사람들처럼 자기의 객관, 자기의 주관적인 이 기준을 따를 수밖에 없고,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죄를 지어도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며 그 결과로 회개하지 않고 결국 우리의 최종 목적지로서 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어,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성경 말씀을 항상 가까이 좀 하길 바랍니다. 어, 교역자들이 항상 성도님들께 기도하세요, 말씀 읽으세요 이런 말 자주 하죠. 평소에 자주 듣던 얘기다 보니까 뭐 이게 좀 식상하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말씀이 우리 안에 쌓여 있을 때 성도는 결정적인 순간에 이 세상과 전혀 다른 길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을 좀 가까이 하시고 이 말씀을 근거로 회개하며 또 주님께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사 절 이후부터 팔 절까지는 이제 호세아의 권면을 받아들인 이스라엘에게 어떠한 결과가 있는지를 보여주는데, 어, 제가 본문 사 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한 진노를 거두고 또 이스라엘을 기쁜 마음으로 사랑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 호세아의 예언은 어, 이게 사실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어, 그저 호세아의 그 희망사항은 아닐지 약간 의심이 들 정도로 어, 다소 이해하기 힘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호세아가 활동을 했던 시기가 여로보암 이 세 때인데 이스라엘은 그 이후에도 여전히 죄악된 길을 갔고 또 그 결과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어차피 그들이 앞으로도 잘못할 것을 알고 계신데 왜 그들을 정죄하는 것이 아닌 다시금 회복시키고 사랑하겠다라고 하는 건지 이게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가 반역할 것을 알고도 우리를 사랑한다라고 하시는 걸까요? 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그리스도를 통한 이 구속의 은혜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은 어, 일종의 색안경을 끼고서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데 그 색안경이 바로 그리스도의 의라는 것입니다. 로마서에 보면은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라라는 말씀이 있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그 자체로 볼 때 여전히 가망이 없고 더럽고 추한 존재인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 자체로 보시는 게 아니라 이 그리스도의 의로 덮여져 있는 상태로서 우리를 바라본다는 말이죠. 내가 아무리 흠이 많고 부족해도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징계하실지언정 그 사랑을 절대로 철회하지 않습니다. 어, 우리가 자녀를 볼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자녀가 어, 우리 부모의 마음을 속썩이게 하고 또 힘들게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부모는 자녀를 잊을 수가 없는데 어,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그 마음을 좀 기억을 하시고 또 그 사랑에 기대어서 주님께 나왔으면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사랑하여서 그들을 회복시키겠다라고 했는데 그 회복된 모습이 이제 이후에 등장을 합니다. 본문 오 절과 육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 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어, 하나님께서는 오 절과 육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이슬과 같이 되어서 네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또 이 백향목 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며 향기가 넘칠 거라고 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또한 칠 절과 팔 절에서 그 나무 그늘 아래로 사람들이 돌아와서 각종 풍요를 경험하고 우상을 멀리하게 될 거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나오죠.
어, 우리는 이 표현을 보면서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식물이 잘 자라려면 적당한 비가 와야 할 것 같고, 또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내가 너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되겠다, 이 정도의 표현이 좀 나와야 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겨우 이슬 정도 된다라고 하니까 아, 이 표현이 너무 좀 박하지 않나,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적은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은 어, 우리가 지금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살고 있기 때문에 생기는 오해입니다. 어, 참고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백합화와 백향목은 건조한 지역에서 자라나는 식물입니다. 어, 백향목 같은 경우에 이제 오늘날 레바논이라는 나라의 그 국기에 들어가는 일종의 상징적인 나무인데, 어, 실제로 이 나무는 제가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거의 멸종이 돼서 이제 정보가 조금 부족한 편인데, 백합화 같은 경우에 이제 이스라엘에서도 이 꽃이 건기를 지나면서 이제 피는 꽃이거든요. 그런데 이 꽃이 어떻게 피냐 하면, 이스라엘의 건기는 이제 말 그대로 비가 하나도 안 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사막이나 광야 같은 경우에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크잖아요. 그래서 새벽 무렵에 이제 이슬이 땅에 싹 맺히는데 이 백합화가 그 이슬을 머금고 피어난다고 합니다. 어, 실제로 백합화는 이제 물을 많이 주면 이제 오히려 잎이 이제 노랗게 변하면서 시든다라고 하는데, 한마디로 이 물을 절대로 많이 주면 안 되는 식물이라는 것이죠. 어, 제가 이 얘기를 이제 구역 모임 때 이제 몇 번 좀 드렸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제가 예전에 직장 생활을 했을 때 이제 제가 있었던 그 팀 같은 경우에 팀의 막내가 이제 아침에 이십 분 정도 먼저 일찍 나와서 공용 화분에 이 물을 주는 그런 전통이 있었습니다. 어, 제가 신입사원 때 일이었습니다. 어, 대략 스물한 일곱 살 이럴 때였는데, 어, 그때는 제가 이제 팀의 막내다 보니까 선배들한테 좀 잘 보이고 싶잖아요. 그래서 좀 나름 잘해보겠다는 그 의지를 가지고서 아침에 항상 그 삼십 분 이상 일찍 나와서 정말로 열심히 공용 화분에 이렇게 물을 준 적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던 어느 날, 어, 역시나 그날도 이제 아침에 일찍 나와서 공용 화분에 이제 물을 주고 있었는데, 팀장님 자리에도 이 화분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이때 아, 팀장님께도 인정을 받고 싶은 마음에 매일 화분에 열심히 물을 줬습니다. 어, 여러분, 그 화분이 뭐였을까요? 예, 그 화분은 알로에였습니다. 예. 어, 다들 잘 아시겠지만 그 알로에 같은 다육식물한테는 이 물을 많이 주면 절대로 안 되죠. 저는 정말로 좋은 의도를 가지고 열심을 다한 것뿐인데 그 결과 팀장님이 애지중지하던 그 화분이 이제 불과 한두 주 만에 점점 노랗게 변해가더니만 이 몸통이 흐물흐물해지면서 이 뿌리까지 썩은 채 죽는 것이었습니다.
어, 팀장님이 어느 날 이제 이거를 발견하고는 야, 누가 화분에다가 이렇게 물을 많이 준 거야? 이렇게 묻더라고요. 어, 저는 그때까지도 제가 눈치가 없던 탓에 칭찬을 하려고 그러는가 보다라고 생각을 해서 네, 제가 했습니다! 이렇게 당당히 손을 들었는데 팀장님이 진짜로 어이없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신입사원이라고 하니까 어, 이 팀장 체면에 뭐라고 심한 말을 할 수는 없고 어, 뭐 저런 놈이 다 있지 싶어서 이 깝깝해하던 그 표정을 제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제가 그날 선임들한테 탕비실에 끌려가서는 멍청한 놈이 부지런하기까지 하면 이렇게 큰 문제가 생긴다면서 정말로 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어, 제가 저의 부끄러운 과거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슬이 되어준다라는 것은 겨우 이슬 정도의 은혜를 주신다는 게 아니라 이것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맞춤 은혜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어떻죠? 어, 대한민국이 정말 빨리빨리를 좋아하는 민족이죠. 우리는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이 빨리빨리의 마음이 있습니다. 뭐 말하자면 이런 겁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시작했으면 그날부로 사람이 확 변해야 하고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으면 갑자기 나의 인생이 그날부로 형통해져야 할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한다라는 것이죠. 어, 우리는 어떤 의미로 이슬로는 안 되고 폭우에 가까운 그 은혜가 나에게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이게 결코 하나님의 기준에서 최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내가 지금 이렇게 어, 각종 예배에 나오고 또 기도를 해도 딱히 변한 것은 없고 또 내 삶에 드라마틱한 뭔가가 보이지가 않을 수가 있는데 그렇더라도 결코 낙심하지 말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상황과 형편을 여러분보다 잘 아시고 이에 꼭 맞는 맞춤 은혜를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기억을 하면서 꾸준히 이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 구하시는 우리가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호세아는 마지막으로 이제 구 절에서 누가 지혜가 있어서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넘어지리라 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 호세아 선지자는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내가 이때까지 예언을 하고 경고한 이 모든 것을 깨닫는 자가 지혜롭고 총명한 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여 의인은 그 길로 가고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진다라고 했는데 어, 이 말씀은 마치 시편 일 편을 좀 연상을 시키죠. 호세아 이 마지막 말은 여호와의 도, 즉 말씀을 평소에 가까이 하는 자가 선지자의 예언과 또 각종 권면을 받아들이겠지만 말씀을 멀리하는 자는 이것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넘어지게 된다라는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지금도 굉장히 많은 사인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의 주변에 성도를 통해서 어떤 권면이 주어지는가 하면, 뭐 이렇게 오늘 설교를 듣는 시간 동안에도 아, 내가 지금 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우리의 마음에 이 사인이 주어지는 때가 있다라는 얘기죠. 어, 하나님께서는 때로 어, 내가 계획한 일이 틀어지거나 엎어지는 방식으로 야, 너 지금 거기서 멈춰야 해, 뭐 이런 사인을 줄 때가 있는데, 성도가 이러한 사인을 받을 때 어, 이것을 잘 캐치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에 보면은 말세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두고 그 귀를 도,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른다라는 이런 말이 나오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바른 교훈, 즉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우리는 나의 욕심에 이끌려서 듣고 싶은 말을 듣고 허탄한 이야기를 따른다는 말이죠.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을 때 이 성도는 영적인 귀머거리가 되고 또 소경이 되어서 이 하나님의 사인을 캐치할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는 이 하나님의 사인을 잘 캐치하고 또한 이 바른 분별력을 가지는데, 어, 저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써 이러한 분별력을 다 가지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또 내 길의 빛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주님께서는 나의 길을 지도할 것입니다. 어, 아무쪼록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인을 분별하면서 또 이 말씀을 가지고 주님께 온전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